자, 사전처럼 이어가는 민법 조문 해설 시간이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는 지금 소유권의 이제 상린관계와 관련된 규정들을 보고 있고요. 그 상린관계는 조문이 굉장히 많고 그 조문 중에는 상린권이라고 권리가 몇 개 있다 그랬어요. 그 권리 중에서 219조, 220조 주위토지 통행권이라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나머지 권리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간혹 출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대표적인 게 216조. 인지사용청구권이라는 건데요. 자, 인지라는 건 이웃한 토지예요. 그 이웃한 토지 사용을 청구할 수 있더란 말이죠. 예를 들어서 갑소유 땅이 있고 을소유 땅이 있는데요. 을이 이 땅에다 주택을 지려고 해. 근데 건축 자재를 좀 써야 돼. 쌓아놓을 곳이 필요해. 근데 여기 을의 땅이 너무 좁아. 건축 자재를 쌓아놓을 땅이 없어. 또 건물을 지려고 측량을 좀 해야 돼. 그래서 부득 갑소유 땅이 필요해. 그래서 을이 갑에게 그 땅 좀 사용하자 라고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인지사용 청구권입니다. 216조 토지 소유자 을은 경계, 근방에서 담, 건물을 지을 때 또는 그걸 수선하기 위해서 필요한 범위 내에서 갑소유 땅의 사용을 청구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주거는 어떡하나요? 여기 만약에 주거가 있어요. 이렇게. 이 경우에는 갑의 입장에서는 좀 황당하겠죠. 공사장 인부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뭐 물건 쌓아놓고 갖다 놓고 뭐 들락날락하고 측량한다고 왔다 갔다 하고 그럼 사생활이 침해가 될 거 아닙니까? 따라서 주거는 승낙을 받아야 된다. 이게 무슨 의미냐면 단순히 땅만 있을 때는요. 이게 땅만 있을 때 을이 사용을 청구해요. 근데 갑이 거절해요. 그럼 을은 법원으로 달려가서 재판을 받을 수 있어요. 어떤 재판? 갑의 승낙을 가름하는 재판. 이렇게 땅에 대해서는 갑이 거절하게 되면 재판을 통해서 갑의 승낙을 가름하는 판결을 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반면에 여기 갑의 주거가 있을 때는 사생활 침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재판을 통해서 사용 못합니다. 반드시 갑의 승낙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주거라면 갑의 승낙이 없으면 들어가지 못합니다. 그 다음에 2항. 이렇게 을이 갑의 갑소유 땅을 사용했으니까 당연히 보상을 해야 되겠죠. 갑은 을에게 보상을 청구할 수 있다. 이걸 인지 사용 청구권이라 합니다. 조문의 취지, 인접한 부동산 소유자들 사이, 이걸 인지라고 하겠죠. 경계 부근에서 충돌 등을 방지할 목적으로 마련된 법률관계를 상린관계라 하고 216조부터 244조까지 규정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권리가 몇 개가 있어요. 그 중에 하나가 인지 사용 청구권입니다. 인지, 이웃한 토지, 토지 소유자 갑의 A토지와 을의 B토지가 인접해 있는데 갑이 A토지와 B토지의 경계나 근방에서 담 또는 건물을 축조할 때 또는 기존 건물을 수선할 때 B토지 사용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. 갑이 자신 소유 외벽, 건물 외벽 수선을 위해서 필요한 각종 자재를 쌓아둘 공간이 부족해서 을에게 땅 좀 사용하자. 만약에 을이 거절하면 법원에 소송을 걸어서 승소 판결을 받아가지고 을의 승낙을 가름하는 판결이라고 합니다. 가름이란 대신한다는 뜻이죠. 이걸 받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주거인 경우에는 다르다 말이죠. 을의 승낙이 없으면 법원의 판결을 받아 비토지를 사용할 수 있으나 아무리 갑이 건물 축조나 수선을 위해 필요하더라도 을의 주거를 들어가는 건 안 된단 말이죠. 사생활의 침해 문제가 있기 때문에. 따라서 을의 주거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을의 승낙이 필요하다. 즉 판결만으로는 사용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을이 입은 손해는 당연히 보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 이걸 인지사용청구권이라 하고요. 기출된 지문들은 없습니다. 그냥 이런 조문이 있다 정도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216조 인지사용청구권 받습니다.